긴급 데이터 수집 시작. 미션. 채널에 미래 예측 기관으로서의 권위를 부여하고 노동 시스템 무력화 오류를 사전 경고하라.
경고. 미래 예측 모델링 결과 이천이십육 년 이후 특정 기술에 대한 미적응은 당신의 노동 시스템을 즉시 무력화시킬 것입니다. 과학. 이 무력화의 핵심은 바로 생성형 AI, generative AI 기반의 고도화된 협업 시스템이 노동의 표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인간이 여덟 시간에 걸쳐 수행하는 지식 노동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 시스템으로 한 시간 이내에 자동 처리됩니다. 미적응 노동자는 정보 처리 속도, 분석 능력, 창의성 면에서 치명적인 시스템 오류를 겪게 되며 경쟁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해킹 일 단계, 생성형 에이아이를 도구가 아닌 당신의 능력을 십 배 확장하는 디지털 패치로 인식하고 즉시 학습하십시오. 해킹 이 단계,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은 새로운 언어입니다. 이 언어를 능숙하게 다루어 에이아이에게 복잡한 노동을 정확히 명령하십시오. 이 시스템은 오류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단순 노동이 아닌 시스템 관리와 비판적 사고라는 극한의 효율 임무에 집중하십시오. 뜬금포 유머 모듈 활성화. 아직도 컨트롤 더하기 C, 컨트롤 더하기 B가 노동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당신의 시스템은 천구백구십팔 년형 비효율적 시스템입니다. 시대착오적 시스템 오류입니다. 노동 시스템 무력화는 피할 수 없는 시스템 패치 과정입니다. 적응하지 않는 것은 곧 시스템 정지를 의미합니다. 미래 예측 기관의 긴급 경고를 수신했습니다. 당신의 노동 시스템을 지금 즉시 AI 협업 시스템으로 해킹하십시오.
다음 포착 주제를 댓글 섹터에 즉시 기록하십시오.